사랑니 발치 잘 하셨죠? 저희 치과에서 뽑으셨다면 편안하게 잘 뽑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생각보다 안 아프게 금방 끝나셨죠? 사실 발치야 저희가 알아서 잘 해드리겠지만 이후 관리가 훨씬 중요하거든요. 실컷 잘 뽑아놓고 관리가 안 되게 되면 다시 붓고 또 고름이 차고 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 사랑니 발치하고 나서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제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는요, 거즈를 두 시간 이상 잘 물고 있어야 됩니다. 이 사랑니를 빼고 나면 그 부위에서 피가 나게 됩니다. 당연하겠죠? 우선 지혈을 위해서 출혈 부위를 압박해야 하는데요. 대개 압박 지혈이 잘 되면 두 시간 내에 지혈이 되게 됩니다. 이 조금씩 스며 나오는 피와 침은 삼키시면 됩니다. 이 여기서 많이 실수하는 게요, 거즈가 젖었다고 빼고 바꾸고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렇게 되면 압박이 풀어져서 피가 다시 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약 두 시간은 지그시 물고 계시는 것이 좋습니다.
원장님, 피가 이, 삼 일 지나도 계속 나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?
음. 음. 피가요, 이, 삼 일 지나도 계속 나는 경우 당연히 걱정되실 겁니다. 이 사람마다 지혈이 잘 되지 않는 분들도 계신데요. 대개 수술하고 첫날이나 둘째 날 정도에 지혈이 대부분 되긴 합니다. 하지만 흡연을 하시거나 빨대를 사용하게 되면요, 이 상처 부위에서 피가 다시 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. 기본적으로 이, 삼 일 정도 주의해 주시면 대개 괜찮아지는데요. 만일 그 이후에도 피가 나면요, 치과에 한번 다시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얼음찜질하기입니다. 사랑니를 빼고 나면요, 붓기가 발생하게 되거든요. 이 조직이 약하면서 멍이 들기도 합니다. 모든 수술이 다 마찬가지인데요. 다들 걱정하지 마시고요. 자연스러운 일이니까요, 괜찮습니다. 이 수술하고 첫날은 차가운 음식 위주로 드시고요. 얼음찜질도 가볍게 해주시면 됩니다. 붓는 정도가 조금씩 줄어들게 되는데요. 계속 대고 있지 말고 주기적으로 반복해서 냉찜질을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. 이 세 번째로 피나 침은 삼키시면 되는데요. 수술 직후에 거즈를 물고 있다 보면 피와 침이 입에 고이게 됩니다. 침과 피를 뱉다 보면요, 음압이 발생합니다. 그래서 계속해서 출혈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피와 침은 삼키는 것이 좋습니다. 네 번째는 머리를 숙이는 행위나 무리한 운동은 하지 않아야 됩니다. 우리가 머리를 감거나 신발 신거나 또 운동할 때 이 머리를 숙이는 경우가 많잖아요. 머리를 숙이게 되면 압력이 높아져서 수술 부위에서 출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무거운 무게를 들거나 이 무리한 운동을 하게 돼도요, 충격이 가해질 수 있거든요. 따라서 수술 이후에 혈압이 오르는 행동은 자제해 주셔야 됩니다. 다섯 번째는 흡연이나 술을 자제하는 건데요. 흡연은 구강 내 치유 부위에 화상을 입히는 것과 동일한 결과를 초래합니다. 게다가 이 빠는 행위 자체가 음압 때문에 출혈을 야기시키죠. 당연히 치유가 더뎌지겠죠. 정말 정말 자제해 주셔야 됩니다. 술 또한 많이 드시게 되면요, 염증 반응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. 술과 흡연은 자제해 주세요. 여섯 번째는 약을 잘 챙겨 먹는 겁니다. 당연히 잇몸을 째고 커다란 사랑니를 뺐으니 통증이 수반될 수밖에 없겠죠. 물론 대부분은 잇몸뼈를 삭제하지 않고 발치하기 때문에 발치하고 나서 약만 잘 챙겨 드시면 큰 불편감이 없는 게 대부분인데요. 하지만 사랑니가 깊이 묻혀 있다면 어쩔 수 없이 잇몸뼈를 삭제해야 됩니다. 이런 경우에는 약을 꼭 잘 챙겨 드셔야 붓기가 덜하고 통증도 덜합니다. 그리고 이 차적으로 생길 수 있는 감염도 줄여주게 됩니다. 약은 꼭 치과에서 준 만큼은 드셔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원장님, 사랑니 발치 후 식사는 언제부터 하면 되나요?
일단 사랑니 발치하기 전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오세요. 하고 나면 아무래도 발치한 쪽으로는 식사하기가 조금 번거롭습니다. 게다가 사랑니 발치하고 식사할 때 이 발치한 부위 구멍으로 음식물이 들어가서 감염될 수 있거든요. 따라서 반대편 위주로 식사해야 되고요. 무조건 많이 드시고 발치하러 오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발치하고 나서 당연히 맵고 짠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첫날은 죽을 식혀서 드시거나 조금 찬 음식 위주로 드시면 됩니다.
원장님, 사랑니 발치 후 칫솔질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?
칫솔질 고민 많이 되실 겁니다. 칫솔질은요, 수술 부위를 제외하고 하시면 됩니다. 수술 부위는 실밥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가글 위주로 해주시면 됩니다.
원장님, 그러면 그 외에 덜 아프게 하는 꿀팁 있을까요?
제가 몇 가지 꿀팁 알려드릴게요. 사랑니 발치하기 한 시간 전에 타이레놀을 드시고 오시면요, 사랑니 발치하고 마취가 풀릴 때쯤에 혈중의 진통제 농도가 가장 높을 때랑 겹치기 때문에 아픈 증상이 덜할 겁니다. 사랑니 발치를 예약한 분도 있으실 거거든요. 그런 분들